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쯤부터 이 임영웅님 굿즈를 드림어스 컴퍼니라는 회사에서 제작을 한다, 이런 뉴스가 마구 쏟아졌습니다. 근데 이것을 드림어스컴퍼니 쪽에서 보도자료를 내다 보니까는 주어가 드림어스가 돼서요. 드림어스 컴퍼니가 트로트까지 사업을 확대해서 임영웅님 굿즈도 출시했다. 이렇게 지금 제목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나옵니다. 드림어스 컴퍼니가 임영웅님 2020, 2022 시즌 그리팅 공식 응원봉을 출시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어가 드림어스죠. 전부 다. 네, 이거는 드림어스 측에서 보도자료를 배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드림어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이게 이제 궁금한 것 같아요. 임영웅님 팬들도 이 드림어스 컴퍼니가 갑작스럽게 등장을 하는데 굿즈를 제작하면 제작을 했지 왜 이렇게 이 주목을 받는가 봤더니만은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뭔가 앞으로 임영웅님과 드림어스 그리고 드림어스의 모회사 대기업입니다. 대기업과 어떤 연관성을 가져갈지를 그림을 살짝 엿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선 이 드림어스 컴퍼니가 자료를 내서 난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음원 사이트 플로를 운영하는 드림어스 컴퍼니가 트로트 스타 임영웅의 응원봉 등 이 굿즈, 공식 굿즈를 제작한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뭐 공식 굿즈 하는 건 벌써 아마 우리 계약도 다 끝났고 우리가 지금 구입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곧 이제 우리 손에 올 텐데 이런 얘기입니다. 드림어스 컴퍼니 측은 임영웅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하고 12월부터 파트너십을 구축하면서 트로트 장르까지 협업 파트너 범위를 확대했다. 드림어스 측에서 이렇게 자기네들을 포장해서 따져보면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2022 임영웅 시즌 그리팅뿐만 아니라 공식 응원봉도 선을 보였고, 그렇죠. 다양한 MD 프로젝트 역시 논의 중에 있다. 다양한 굿즈를 또 만들도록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다음이 재밌습니다. 회사 측은 지난 2018년부터 지금부터 5년, 3년 전이죠. 4년 전, 예, 18년부터 SM과 JYP, P네이션. P네이션은 싸이가 운영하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입니다. 싸이. 그리고 SM은 이수만이고 JYP는 박진영인가요? 예, 그렇죠. P네이션 등 기획사들이 음원 음반을 유통하고 있으며 합니다. 그러니까는 상당히 대한민국에서 이 내놓으라 하는 그 엔터테인먼트사의 음원과 음반을 유통을 이 드림어스 컴퍼니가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굿즈 제작 사업으로도 확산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2017년 이래로 제작한 여러 가수들의 굿즈 응원봉만 보니까는 120만 개를 제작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포토톡이나 라이프스타일 굿즈 등 다양한 상품도 내놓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플로라는 회사입니다. 이것을 운영하는 회사가 드림어스 컴퍼니입니다. 드림어스 컴퍼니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더니만은 이렇게 나옵니다. 소개가 되는데, 그러니까 음원을 유통하는 회사이면서도 사업 영역을 확장을 해서 굿즈나 이런 것도 생산을 한다는 것 같아요. 회사 소개를 제가 들어가 보니까는 재밌게도 최근 new 제품으로 임영웅님 굿즈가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회사구나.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제가 이 뉴스를 찾다 보니까는 네, 뭐 드림어스 컴퍼니가 3분기 누적 실적이 47억 원, 그래서 엔터 사업으로 확대한다 하는데, 사실 그전에는 이 회사가 마이너스였습니다. 마이너스였는데 올해부터 3분기니까는 9월부터네요. 그때부터 플러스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그러니까는 조금 성장을 지금 그나마 적자에서 살짝 흑자를 올려냈던 회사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는 네, 여기서 보니까는 이 회사의 주주사가 SM엔터테인먼트입니다. 주주사가 SM엔터테인먼트가 주주사로 참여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주사가 SM엔터테인먼트인데 하나 더 살펴볼 게 있는 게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네, 바로 주식 관련 사이트를 들어가 봤더니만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드림어스 컴퍼니 나오죠. 주가는 드림어스 컴퍼니 주가가 최근에 올랐다고 합니다.
올랐는데 드림어스 컴퍼니는 방탄소년단의 음원을 유통하면서 좋아진 것 같아요. 방탄소년 음원을 유통하면서 모회사 SK텔레콤을 통해서 하이브 등 연예기획사들의 콘텐츠를 공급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드림어스 컴퍼니는 11월 30일 글로벌 팬덤 비즈니스 전문 스타트업 비마이 프렌즈하고 손을 잡고 글로벌 팬더스트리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 그러니까는 플로라는 음원을 유통하는 회사도 하면서 최근에 요 글로벌 비즈니스 전문 회사인 요 회사하고 손을 잡고 소위 말하면 글로벌 팬더리스트 사업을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플러스가 살짝 된 거예요. 여기서 지금 주목할 것이 여기 보시다시피 모회사 SK텔레콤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드림어스 컴퍼니는 SK텔레콤의 자회사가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SK텔레콤의 자회사이면서 여기에 그 SM 엔터테인먼트인 이수만 대표 쪽 회사가 이 드림어스 컴퍼니의 주주로도 참여를 해서 그래서 SM, JYP, 피네이션의 음원을 유통을 해왔던 겁니다. 해오는 거죠. 그러면서 재미있는 거는 네, 여기 보니까는 네, 하이브가 어딥니까? 방탄소년단이 속해 있는 매니지먼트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드림어스 컴퍼니가 갑작스럽게 지금 부각을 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 SK텔레콤이 자회사를 만드는 겁니다. 따져보면은. 그러면 SK텔레콤이 컨텐츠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드림어스 컴퍼니를 만들고 드림어스 컴퍼니가 대기업, 그러니까 음원, 그러니까 컨텐츠에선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SM 엔터테인먼트, JYP, 피네이션하고 손잡고 그 회사의 음원도 유통하면서 이제 그 가수들, 그 회사 소속돼 있는 가수들의 굿즈를 제작해서 판매를 하는데 이번에 임영웅님 것까지 이쪽 손에서 제작을 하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임영웅님 입장에서는 상당히 폭이 지금 넓어질 수가 있는 거죠. 특히 SK텔레콤이라는 대기업이 뒤에 배경으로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이 드림어스 컴퍼니가 앞으로 임영웅님의 또 공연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까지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단순하게 이 굿즈 제작해서 납품하는 회사로 봐서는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그래서 가져보는 겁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예. 그냥 굿즈에서 응원봉 만들어 납품한다 끝이다 이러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걸 하는 회사가 음원인 플로라는 거를 운영하고 있고 이 회사가 SM, JYP 다 컨트롤하면서 글로벌 쪽으로 나간다라고 하니까 임영웅님의 앞으로 행보는 남달라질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것만 봐도. 그래서 제가 드림어스 컴퍼니가 만만하지 않는 회사구나 라고 보게 되는 거죠. 요게 지금 올라와 있고 플로라는 것도 음원 회사이고 합니다. 뭔가가 지금 임영웅님하고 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혹시 59TV 구독과 함께 좋아요 부탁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밤이 늦었습니다. 건행.